네, 여기는 청정팰리스 쓰레기 버리는 장소입니다. 네, 제일 문제가 이런 것들입니다. 피자를 먹었을 때 분리배출이 전혀 되지 않는다는 점이죠. 자, 보세요. 종이는 종이대로 모아야 되는데 전혀 안 그러고요. 음식 쓰레기 그대로 닦지도 않은 은박 이런 것들이 그대로 있습니다. 네, 소스 껍질, 네, 이런 거는 헹궈서 비닐에 넣던가 해야 되는데 전혀 안 되고 있죠. 이렇게 포크, 네, 플라스틱, 네, 분리배출이 전혀 안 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문제는요. 우리 바로 이런 겁니다. 케이크를 먹고 난 다음에 분리수거를 해야 되죠. 따로따로 다. 전혀 안 되고 있는 것들이 뭐냐면 이렇게 케이크 먹은 대로 그대로 버린다는 점입니다. 네, 음식 쓰레기물에 전혀 넣지 않고 있다는 얘기죠. 정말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이런 것들이 점점 우리 사회의 대두가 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요. 전혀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우리 지금 제가 지금 다시 분리수거를 지금 분리배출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제 분리수거는 아닙니다. 분리배출을 다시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제가 지금 종이는 종이대로 놓고 있는데 전혀 지금 이제 그런 것들이 안 되고 있는 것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그 쓰레기에는 이렇게 담배꽁초와 담배갑들이 있어요. 이게 왜 그럴까요? 네, 깨진 유리창 법칙이라고 합니다. 네, 깨진 유리창 밑에는 쓰레기가 모인다는 뜻이죠. 네, 이렇게 전혀 분리배출이 안 되고 있습니다. 담배꽁초, 뭐 휴지, 뭐 전혀 이렇게 안 돼요. 네.